안녕하십니까? 이도마 선교사입니다. 오늘은 창세기 십칠 장 십오 절부터 이십이 절까지의 말씀으로 전능하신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아들을 주신다고 했을 때의 아브라함의 반응과 하나님께서 이삭이라고 이름을 지어주셨는데 그 이삭이라는, 물론 웃음입니다마는 왜 그런 이름을 지어주셨는가 하는 것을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내 아내는 어, 사래를 어, 사라라고 이름을 고치라고 하면서 십육 절에 내가 그에게 복을 주어 그가 내게 아들을 낳아주게 하며 내가 그에게 복을 주어 그를 여러 민족의 어머니가 되게 하며 또 민족의 여러 왕이 그에게서 나리라. 그래서 복을 주어서 어, 자녀를 많이 낳고 왕들이 그에게서 나온다는 그런 말씀을 주셨어요. 자, 십칠 절입니다. 아브라함이 엎드려 웃으며 마음속으로 이르되 백 세 된 사람이 어찌 자식을 낳을까? 사라는 구십 세니 어찌 출산하리요? 하고, 자, 웃었습니다. 아, 그러고서 마음속으로 백 세 된 사람이 어떻게 자식을 낳는가? 또 사라가 구십 세니 어떻게 출산하겠는가? 그렇게 말하면서 하나님께 이스마엘이나 하나님 앞에 살기를 원하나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단 말이에요. 그럼 믿었습니까? 안 믿었습니까? 예, 안 믿었습니다. 음? 어, 왜 웃었어요? 불가능하니까 웃었어요. 내가 백 세고 아내가 구십 세인데 어떻게 자녀를 낳고 출산을 하느냐. 그래서 그렇게 생각해서 웃으면서 이스마엘이나 하나님 앞에 살기를 원하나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린 것입니다. 자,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아니라, 내 아내 사라가 내게 아들을 낳으리니 너는 그 이름을 이삭이라 하라. 그래서 하나님께서 아니라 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뭐가 아니에요? 어, 이스마엘이나 축복해 주세요. 그 말이 아니라, 그런 게 아니라 사라가 내게 아들을 낳으리라. 출산 못한다고 한 아브라함에게 아들을 낳으리니 너는 그 이름을 이삭이라 하라. 그래서 이삭이 웃음이란 뜻이란 말이죠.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믿지 못해서 웃은 웃음을 이름으로 주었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서 내가 그와 내 언약을 세우리니 그의 후손에게 영원한 언약이 되리라. 그래서 이삭은 지금 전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내년에 아들을 낳을 것이다 라고 하면서 아브라함 믿지 못하니까 이삭이라는 이름을 지어주면서 그 이삭과 언약을 세우겠다는 거예요. 자, 이삭은 성경상으로 표현대로는 아브라함의 허리춤에 있는 거거든요. 정자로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은 그 있지도 않은 이삭이라는 이름을 줘주고 그 있지도 않은 이삭과 언약을 세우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게 영원한 언약이 된다. 그러면서 아브라함이 이제 이스마엘이나 축복해 주세요 한 말을 받으셔서, 그래, 이스마엘에 대한 네 말을 내가 들어주마. 그래서 내가 그에게 복을 주어 아, 생육하고 번성하게 하는데 열두 두령을 낳을 것이고 큰 나라가 되게 하려니와 그렇게 해주겠지만 내 언약은 내년 이 시기에 사라에게서 낳을 이삭과 세우리라. 그래서 내년에 태어날 이삭이란 이삭을 이름을 줘주고 그 이삭과 언약을 세웠다는 거예요. 근데 내 언약이 뭐냐면 하나님의 일방적인 언약으로서 제일 크게 말하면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큰 나라, 하나님의 나라 언약이고, 언약을 이제 구체화하면 땅과 후손이죠. 그래서 내 후손이 하늘의 별같이 번성하게 해서 젖과 꿀이 흐르는 이 땅을 내 후손들에게 주리라 하는 그 약속을 이제는 이삭에게 넘겨줍니다. 왜? 이 약속은 바뀌는 것이 아니니까요. 그러고서 이 말씀을 마치시고 떠나서 하늘로 올라가셨거든요. 자, 그러면은 자, 분명히 믿지 못했는데, 자, 우리는 신약 성경을 보잖아요. 그래서 신약 성경은 뭐라고 말하는가? 로마서 사 장 십구 절부터 이십이 절입니다. 그가 백세나 되어 자기 몸이 죽은 것 같고 사라의 태가 죽은 것 같음을 알고도 믿음이 약해지지 아니하고. 아까 아브라함이 그랬습니다. 내가 백세고 어, 근데 어떻게 자식을 낳고 사라가 구십 세니 어떻게 어, 출산하려. 어, 그러니까 죽은 것 같다는 거예요. 몸이 생식 능력이 죽었죠. 사라도 어, 생리를 안 하니까 그 출산할 수 있는 능력이 죽었으니까 죽은 것 같다라고 했는데, 그런데 믿음이 약해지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믿음이 없어서 하나님의 약속을 의심하지 않고, 아브라함 웃었거든요. 그러면서 이스마엘이나 살게 해주세요 그랬는데 의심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오히려 믿음으로 견고해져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약속하신 그것을 또한 능히 이루실 줄을 확신하였으니 그러므로 이것이 그에게 의로 여겨졌느니라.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어 이제 십오 장에서 후손에 대한 약속을 믿을 때에 의롭다고 하셨는데, 지금 로마서에서는 십칠 장에서 하나님이 전능하신 하나님으로 어, 이삭이라는 아들을 준다고 그럴 때 믿지 않았, 아, 믿었기 때문에 의로 여겨졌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구약과 신약은 맞지 않습니다. 그럼 구약은 틀리고 신약은 맞나요?
아니에요. 구약과 신약이 하나입니다. 그런데 왜 이렇게 다를까요? 이 다른 이유를 우리가 꼭 좀 알아야 됩니다. 제가 아브라함 이야기를 하면서 처음부터 십이 장에서 갈대아 우르를 떠나서 가나안 땅으로 내려온 아브라함을 히브리서는 믿음으로 갈 바를 알지 못하고 내려왔다, 이렇게 믿음이라고 했는데 창세기에서는 그걸 믿음이라고 안 했다고 저는 그걸 말씀을 드렸어요. 그러고서 십오 장 육 절에서야 하나님의 약속, 그것도 무슨 약속? 후손에 대한 약속, 후손이 하늘의 별같이 많으리라는 그 약속을 믿었단 말이에요. 그 약속을 믿었을 때에 아, 이를 그의 의로 여기셨는데, 그 약속을 믿고서 땅 약속을 하니까 무엇으로 알겠습니까? 하고 또 질문을 했거든요. 자, 그래서 구약에서 보면은 아브라함은 그렇게 쉽게 믿은 사람이 아니에요. 응? 내가 방패요 상급이라고 말했더니 어, 그 무엇을 주시려나이까? 하나님 자식 안 주니까 내가 다메섹 엘리에셀 양자 얻었지 않습니까? 그렇게 하나님을 믿지 못한 아브라함이에요. 근데 하늘의 별 같으리라는 말씀을 믿었고 땅 약속을 하니까 땅이 너무 커서 또 믿, 못 믿고, 그래서 하나님이 쪼갠 고기 사이로 지나면서 언약을 하셨단 말이에요. 그리고 어, 구십구 세 때에 전능하신 하나님으로 아들 준다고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웃으면서 불가능해서 이스마엘이나 살게 해주십시오 라고 했는데, 창세기에서는 그렇게 분명히 얘기했는데 로마서에서는 믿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를 조금 로마서만 해도 이 구약을 이렇게 포함해서 말씀을 하고 있어요. 자, 믿음이 약해지지 아니하고 자기 몸이 죽은 것 같고 사라의 태가 죽은 것 같기 때문에 믿음이 약해져야 되는데 약해지지 아니하고, 그래서 십오 장에서 믿었으니까 지금 십칠 장이잖아요. 그래서 십칠 장에서 믿음이 약해져도 내려가지 아니하고, 그 다음에 믿음이 없어 하나님의 약속을 의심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리고 믿음으로 견고하여져서, 그래서 믿음이 올라갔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믿음의 성장 과정, 어, 그런, 어, 그런 과정들을 어, 슬쩍 담고 있거든요. 그래서 로마서를 보면은 아브라함이 믿음이 약하여지지 아니하고, 음? 그리고 의심하지 않고 점점 믿음이 견고해져서 마침내 믿었다는 과정을 아, 슬쩍 포함시키고 있다는 거예요. 근데 히브리서는 그 과정을 포함시키지 않았어요. 결론만 이야기했습니다. 근데 어쨌든 신약과 구약은 달라요. 구약은 믿음이 없었는데 나중에 가서 믿었는데 신약은 믿었다라고 말을 하거든요. 이 차이가 뭐냐? 구약에서는 믿음의 생성 과정과 성장 과정, 어, 그런 변천 과정을 거쳐서 믿음의 완성 단계까지의 과정을 설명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신약에서는 그런 과정을 굳이 설명할 필요가 없어요. 왜? 구약 성경에 써 있잖아요. 지금 신약 성경은 성경이 구약이란 말이에요. 성경이 없어요. 그러니까 성경을 보고 믿음의 성장 과정은 그걸 보면 안다. 그런데 이들이 마침내 믿었거든요. 믿어서 믿음의, 믿음으로 역경도 이겨냈고 하나님의 약속을 온전히 믿었기 때문에 어, 그 하나님께 모든 것을 다 받을 수가 있었단 말이에요. 그런데 신약 시대에는 이 핍박이 너무 심하기 때문에 이 핍박을 이겨내기 위해서 필요한 게 믿음이거든요. 그러니까 굳이 믿음의 성장 과정, 그런 과정을 얘기할 필요가 없어요. 급한 대로 믿음이 필요하니까 봐라, 이렇게 믿었지 않느냐. 그러니까 우리도 믿어서 이기자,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믿음의 필요성이 절실하기 때문에 이야기하는 것이고, 또 굳이 과정을 이야기할 필요가 없어요. 과정은 구약에 있기 때문에. 그래서 신약은 믿음이 절실히 필요한 때이고 과정은 구약에 써 있으니까 과정 이야기를 굳이 안 했다. 이렇게 이해하시게 되면 성경을 이해하는데 큰 어려움이 없다고 봅니다. 에베소서 이 장 팔 절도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그래서 구원을 얻었죠. 구원을 뭘로 얻어요? 믿음으로 얻죠. 근데 구원을 얻은 것도 은혜로 구원을 얻은 겁니다. 근데 믿음조차도 은혜로 얻은 거라는 거예요. 음? 그래서 이것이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그래서 자랑치 못하게 하려 함이라 그랬거든요. 그러니까 믿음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선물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구원이 하나님의 선물인데 구원은 믿음이 있어야 구원받죠. 근데 이 믿음도 하나님의 선물이다. 그래서 모두가 하나님으로부터 선물을 받은 것이기 때문에 우리는 자랑할 것이 없다. 성경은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정리해서 말씀드리면은 아브라함을 아브람을 아브라함으로 바꾸시고 사래를 사라로 바꾸시면서 이름을 바꾸셔서 그가 믿음의 조상이 될 것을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시몬에게 베드로라는 이름을 주셔서 베드로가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라는 고백을 했을 때 그 고백 위에 교회를 세우겠다. 그래서 그걸 반석이라는 이름을 주신 것처럼 아브라함은 믿음의 조상이 돼야 되기 때문에 많은 무리의 아버지라는 아브라함이라는 이름을 주셨던 것입니다. 그래서 아들을 주시겠다고 그랬을 때 웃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내 아들의 이름을 이삭이라 한 것은 아브라함이 믿지 못해서 웃었기 때문에 그 이름입니다. 그 웃음은 허한 웃음이죠. 뭐 불신이다 이렇게 말할 것까지는 없어요. 믿을 수가 없으니까. 그래서 어이가 없어서 웃은 그냥 허한 웃음이다. 그래서 허한 웃음이고 믿음이 없는 것을 나타낸 웃음입니다. 이게 이삭입니다. 그런데 이 이삭이라는 이름은 여기서 끝난 게 아니에요. 이십일 장에 보면 사라가 이삭을 품에 안고서 여호와께서 나로 웃게 하시니 듣는 이가 다 나와 함께 웃으리로다. 자, 이 웃음이 허한 웃음입니까? 못 믿어서 웃는 웃음입니까? 아닙니다. 이삭을 품에 안았는데 어떻게 안 믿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삭을 품에 안고서 믿음을 선물로 받은 것입니다. 그리고 이삭도 선물로 받았고, 그러니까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예요. 이 은혜를 받으니까 여호와께서 나를 웃게 하셨죠. 내가 장막 뒤에서 믿지 못해서 웃었었는데 하나님은 그런 나를 책망하지도 않으시고 믿음 없다고 어, 꾸짖지도 않으시고 내게 아들을 주셔서 기쁨과 감격의 웃음을 웃게 하시고 또 믿음도 덤으로 주시는 그런 하나님이다. 그래서 이삭이라는 이름 속에는 두 웃음이 담겨 있고 두 믿음이 담겨 있습니다. 믿지 못해서 웃었던 허한 웃음, 그것이 아브라함과 사라의 상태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들에게 이삭을 주셔서 기쁨과 감격의 웃음을 웃게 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믿지 못했었는데 그들에게 이삭을 주셔서 믿게 하셨거든요. 모두가 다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믿음을 주신 것도 선물이고 아들을 주신 것도 선물이고 웃음을, 기쁨의 웃음을 웃게 하시는 것도 선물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주신 모든 구원이라는 것은 꼭 천국 가는 것, 지옥 갈 우리가 영생을 얻는 그것만이 구원이 아닙니다. 질병이 낫는 것도 구원이고 아들을 품에 안는 것도 구원이고요. 그래서 하나님 구원을 주셨는데 뭘로 주셔요? 믿음으로 주셔요. 그런데 그것이 다 하나님의 선물이다. 그래서 이삭이란 이름 속에 아브라함의 현장과 하나님이 믿음을 주셔서 기쁨과 감격의 웃음을 웃게 하신 그 두 가지가 다 들어있는 그런 은혜로운 이름입니다. 그래서 이 이름을 좀 자랑을 하고 싶어서 함께 이 말씀을 나눕니다.